참 예수님, 오늘은 10월 14일 연중 제28주간 수요일입니다. 어제 복음에 나온 식사 초대 자리에서 시작된 불협화음은 아예 본격적으로 커지고 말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작심하신 듯이 평소에 바리사이들의 위선적 행태에 대해서 느끼고 계셨던 바를 털어놓으셨기 때문입니다. 루카는 마태오가 자신의 복음서 23장에서 8가지나 나열했던 바리사이들의 악행과 그들의 불행에 대한 선언을 그나마 5가지로 줄여서 보도했습니다. 오늘 복음엔 4가지만 나왔지요. 그 첫째는 십일조를 낸다는 핑계로 의로움과 하느님 사랑을 아랑곳하지 않는 불경의 죄요. 그 둘째는 겸손하지 못하여 윗자리를 좋아하고 인사하기보다 받기를 좋아하는 교만의 죄요. 그 셋째는 드러나지 않은 무덤처럼 부패한 인간성을 감추고 있는 위선의 죄요. 그 넷째는 지식의 열쇠를 쥐었으면서도 하늘 나라의 문을 열어주기는커녕 잠가버리고는 자신들도 들어가지 않으면서 율법을 다 지켜야 한다는 짐을 사람들에게 터무니없이 지어놓음으로써 천국을 가로막은 구원 방해죄입니다. 박해자 사울이 다마스쿠스로 가는 길에서 극적인 체험을 하고 나서 회심에 회심을 거듭했던 14년 동안 그는 자신에게 나타나신 분이 부활하신 예수님이셨음을 깨달음과 동시에 자신의 동지들이었던 바리사이들의 이 같은 죄상에 대해서도 처절하게 깨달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철저하게 행위로 회심하기로 작정하고 사도로서 새 인생을 출발했으며 자신의 이 깨달음을 선교사로서 갈라티아 공동체의 교우들에게도 주저없이 권고하였습니다. 사랑과 기쁨, 평화와 인내, 호의와 선의, 성실과 온유, 그리고 절제 같은 성령의 열매가 아닌 육의 열매인 것이 자명한 죄의 목록, 즉 불륜과 방탕, 우상숭배와 도박, 분쟁과 시기, 분열과 만취 등을 나열하고 있는 것은 그래서입니다.
우리 시대, 우리 사회의 꺼핏단 리들을 코믹스럽게 고발했던 인기 드라마 스카이캐슬은 사교육 열풍을 잠재우고 반성하게 만들기는커녕 사교육 코디 열풍으로 이어지는 또 하나의 코미디를 낳고 말았습니다. 대한민국 상위 0.1%가 사는 집안의 인테리어부터 시작을 해서 그들이 타고 다니는 외제 승용차라든가 몸에 달고 다니는 여러가지 액세서리들이 장안의 화제가 되고, 수험생이 공부하는 값비싼 예서 책상이 백화점에서 동이 나는가 하면 무슨 궁전과도 같은 스카이 캐슬 안에서 남편은 왕으로 모셔놓고 제 자식은 천하제일의 왕자와 공주로 키우고 싶어 하던 명문가 출신 사모님들의 처절한 욕망까지 흉내내고 싶어서 그녀들의 패션을 따라하는 유행이 벌어진 진풍경이 높은 시청률의 비결이었습니다. 연출을 맡았던 조현탁 PD나 극본을 쓴 유현미 작가마저도 놀라지 않을 수 없었던 의외의 반응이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저 시험 성적을 올려서 수험 청소년들의 마음을 지옥으로 만들어 놓고도 의대와 법대만 가면 모든 것이 용서될 것 같은 가정 분위기에서 막상 의대에 합격한 아들은 살인 충동으로 가출해버리고 그걸 알게 된 어머니는 자살하는 생지옥이 스카이 캐슬이었습니다. 그런데 천국이나 일류 대학을 연상시키는 스카이 캐슬에서 살던 이 0.1%의 부자들이 정작 생지옥에서 아수라장을 만들며 살았다면 한국전쟁 직후에 피난수도 부산에서 가난한 환자들을 지성껏 돌보며 천국으로 만들어준 의사는 따로 있었습니다. 평양 출신으로 독실한 개신교 그리스도인이었던 장기려 박사가 그 사람입니다. 그는 외과 의사로서 김일성을 잘 치료해준 덕분에 북에서 대우를 융숭하게 받았지만 그리스도교를 탄압하는 조선노동당에 싫어서 한국전쟁 중에 자진 월남을 했고 피난지 부산에서 가난한 환자들을 무료로 치료하는 복음병원을 설립해서 운영했습니다. 그러다가 1968년에는 가난한 이들이 평소에 자기 건강에 대해서 관심을 지니도록 해서 질병을 예방하는 한편 발병했을 때에는 돈을 걱정하지 않고 치료받을 수 있는 방식에 대해 고민한 끝에 청십자 의료보험 조합을 창설했습니다. 이 일이 보도되면서 전국적인 의료보험을 설립하려는 운동이 일어나서 실제로 1977년에 전국민 대상의 의료보험 제도가 실시되게 했습니다. 그리고 피난길에 뜻하지 않게 생이별한 부인을 위해서 그는 남녘에서 한평생 혼자 살았을 뿐만 아니라 일생 자기 집 한 칸도 없이 옥탑방에서 청빈하게 살면서 기회가 될 때마다 봉사하는 삶을 살았던 의사들의 사표가 바로 장기려 박사입니다. 그가 걸었던 길을 아들, 손자, 증손자까지 걷고 있으니 그들이야말로 4대째 의술로 가업을 이어가는 의사 집안입니다. 의사이면서 혁명가로 헌신했던 중국의 순원은 소의 치병이요, 중의 치인이며 대의 치국이라고 말한 바가 있습니다. 작은 의사는 병을 고치고 어중간한 의사는 사람을 고치는 데 그치지만 큰 의사는 나라를 고친다는 뜻입니다. 그가 걸었던 큰 의사의 길을 카나다 출신의 노먼 베순이나 아르헨티나 출신의 체 게바라도 걸었고 장기려 박사도 걸었습니다. 한류 열풍에 힘입어 한국 드라마가 여러 나라에서 인기라지만 이 스카이캐슬 같은 드라마는 국내에서만 보고 외국에는 내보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보다는 큰 의사 장기려를 그린 작품들이 나와서 세상을 밝게 만들어야지요. 감사합니다.